자, 이번에는 컨텐츠 생산 관련돼서 알아볼 건데요. 챗지피티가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다양한 형식의 컨텐츠를 만드는 것입니다. 일단 챗지피티는 웹상에 있는 수많은 정보를 학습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내가 원하는 글의 형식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고 카피, 이메일 템플릿, 레포트, 기획서, 보고서 등등등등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컨텐츠를 형식만 넣게 되면 쉽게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서 챗지피티에서 제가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 온라인 기사를 작성해줘 라고 해서 글의 형식을 온라인 기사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온라인 기사를 작성해 줬는데 어? 내가 아는 온라인 기사와 좀 다른데? 라고 하신다면 여기에 조금 더 내가 원하는 부분을 넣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소제목 없고 플레인 텍스트, 그러니까 이렇게 글씨를 굵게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 다 빼달라는 거죠. 요렇게 다시 요청을 하면 내가 아는 기사의 형식이 나왔고요. 짧으면 더 길게 작성해 줄래? 라고 하게 되면 화면처럼 기존의 내용보다 더 길게 컨텐츠가 만들어집니다. 요게 늘리기 전, 요게 늘리기 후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이렇게 적었을 때 나오는 이 답변들은 첫 번째, 항상 다른 답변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는 답변이 마음에 들지 않아 라고 하면은 여기 모델 바꾸기에서 다시 시도하기를 클릭을 해서 넣게 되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거는 캔버스라는 기능인데 요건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요렇게 내가 원하는 형식이 나올 때까지 계속 재생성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답변에 가장 근접한 답변을 선택하고 수정해 주시는 것이 시간을 아끼는데 좋습니다. 지금 화면은 캔버스에서 답변이 나오는 거고요. 요거는 바로 뒤에서 또 자세히 한번 알아볼게요. 두 번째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지금 나온 이 답변은 여러분들이 지금 챗지피티를 통해서 여러 가지 질문 답변 질문 답변을 하면서 만들어진 개인 맞춤 설정의 장기 기억 메모리, 이 메모리에 의해서 만들어진 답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챗지피티를 많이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나한테 맞는 답변이 나오겠죠. 저는 온라인 기사를 뭐 거의 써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오지만 기자분들이 챗지피티를 쓴다 라고 한다면 훨씬 더 온라인 기사에 맞게끔 답변이 나오겠죠. 이번에는 간헐적 단식 효과와 관련돼서 다섯 장의 카드 뉴스를 만들어줘 라고 넣게 되면 화면처럼 다섯 장을 만들 건데 요렇게 만들었어 라고 나오게 됩니다. 제가 여기서 하나의 문장이 끝나면 줄바꿈 해달라고 다시 요청을 하면 네, 요렇게 줄바꿈 되어서 나오네요. 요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카드 뉴스 만들어 달라 라고 하면 이렇게 카드 뉴스도 잘 만들어 주네요. 하나만 더 추가하면요. 제가 얼마 전에 책이 나왔습니다. AI 너 내 마케터가 되라 라는 책인데요. 내 유튜브 구독자에게 AI 너 내 마케터가 되라 라는 나의 책이 나왔는데 홍보하는 이메일을 작성해줘 라고 하고 입력을 하면 네, 이렇게 답변이 나오고 좀 수정을 해야 되긴 하지만 뭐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여기 보면 제 장기 기억을 인식해서 감자 선배라는 문구를 넣었고요. 그리고 책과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나름 구매를 유도하는 이런 이벤트들 있고요. 링크 있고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꽤 센스 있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이 요런 거 만들어줘 라고 하면 그 틀에 맞게끔 만들어 줍니다. 물론 이 안에 복잡한 또 프롬프트가 들어가면 한 번에 잘 뽑아주겠지만 뭐 요 정도만 하더라도 꽤 괜찮게 뽑아줍니다. 정리하면 이런 주제로 이걸 만들어줘, 요렇게 넣기만 해도 잘 만들어준다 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 저처럼 잔머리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니, 그럼 하나의 채팅창에서 한꺼번에 여러 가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거 아닐까? 라고 하실 수 있죠. 그래서 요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파일 첨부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다루겠지만 파일 첨부해서 컴퓨터에서 업로드, 그리고 제가 블로그 관련돼서 제가 쓴 글을 업로드 했습니다. 그리고 첨부한 파일의 내용을 글머리 기호를 활용해 요약해줘 라고 하게 되면 제 파일의 내용을 읽어서 이렇게 요약을 해주고 옆에 이렇게 출처도 들어있는 것이 인상적입니다. 제가 요청한 파일의 내용을 이렇게 요약을 해줬는데 뭐 약간 긴 감이 있지만 잘 요약을 해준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위의 내용을 참고해서 블로그 초보자를 위한 팁으로 카드 뉴스 다섯 장을 구성해줘 라고 넣게 되면 이렇게 카드 뉴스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저의 내용은 이렇게 이모지도 많고 글머리 기호로 요약이 되고 이렇게 나온 이유는 바로 제가 이전에 이런 형태로 컨텐츠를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얘가 학습을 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아마 여러분들은 다른 형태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자, 이렇게 잘 만들어 줬고요. 마음에 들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다시 시도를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에 가장 가까운 걸 고른 다음에 그리고 프롬프트로 이렇게 수정해줘, 저렇게 수정해줘, 요렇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좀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요 과정은 굉장히 중요한 과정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면 답변이 나오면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는 답변과 가장 가까운 답변을 계속 재생성하면서 그 답변이 나오면 이를 프롬프트로 약간씩 수정하시는 요런 방법 많이 쓰고요. 자, 카드 뉴스를 만들었어요. 자, 이번에는 온라인 기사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온라인 기사를 작성하는데 글머리 기호로 요약하지 말고 완전한 문장으로 작성해줘. 요렇게 한번 넣어보면 아까 보다 훨씬 낫네요. 어떤 걸 만들어 달라고 할 때 여러분들의 요청사항을 이렇게 간단하게 넣게 되면 꽤 잘 반영해서 만들어 주고요. 아니 이렇게 요청해야 되나 저렇게 요청해야 되나 요런 것들을 프롬프트라고 하는데, 요것들은 이렇게 직접 해보시면서 아 요렇게 했을 때 얘가 요렇게 답변하는구나, 저렇게 했을 때 요렇게 답변하는구나, 요런 것들을 경험상 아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프롬프트가 무슨 공식이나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써보고 익숙한 방법을 찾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온라인 기사를 작성하는데 나는 이런 형식을 원해 라고 넣게 되면 이렇게 잘 만들어 줍니다. 자, 그리고 구어체로 된 쇼츠 대본을 만들어줘 라고 하게 되면 쇼츠가 보통 일 분에서 삼 분 사이니까 거기에 맞게끔 대본이 나옵니다. 자, 쇼츠 대본이 나왔는데 너무 재밌네요. 인트로, 밝은 표정, 친근한 톤으로. 블로그를 시작했는데 검색에 안 떠서 고민 중이시죠? 걱정 마세요. 오늘은 블로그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사기 노출 꿀팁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 손가락으로 일 번 표시. 첫 번째, 블로그 지수를 높이는 게 핵심이에요. 뭐 요렇게 <laughs> 나오는데 예전에는 이 말이 되게 오글거리고 막 그랬는데 어, 꽤 한국어에 적합하게 자연스러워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는 어떤 파일을 업로드하고 내용을 한번 대략 요약한 다음에 카드 뉴스로도 만들고 기사로도 만들고 쇼츠로도 만들고 이렇게 하나의 채팅창에서 단계별로 체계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컨텐츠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파일 첨부를 통해서 파일을 하나 업로드했어요. 이 글을 공식적인 문서의 톤으로 바꿔줘. 이 글이 제가 구어체로 블로그에 막 쓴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공식적인 톤이 아니에요. 한번 보여드리면 뭐 요런 거거든요. 전혀 공식적이지 않죠. 자, 요런 글을 공식적인 톤으로 바꿔달라 라고 하게 되면 네, 전략을 제시합니다. 이해가 필수적입니다. 뭐 요렇게 공식적인 말투로 바꿔서, 그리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삼 점 일, 삼 점 이, 삼 점 삼 이런 식으로 공식적인 문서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컨텐츠들도 쉽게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한글로 된 컨텐츠뿐만 아니라 영어로 된 컨텐츠에서도 굉장히 잘 적용됩니다. 뭐 예를 들면 추론 모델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영어로 된 내용을 가지고 왔거든요. 제가 요걸 복사해서 채팅창에 붙여놓고 아래 내용을 자연스러운 한국어로 수정해줘 라고 하면은 보시다시피 굉장히 자연스럽게 원본의 내용을 충실히 반영해서 바꿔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온 컨텐츠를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게 또 수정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제가 말한 다양한 템플릿, 단계별 프롬프트, 기존 컨텐츠 수정 요 부분들이 한국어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외국어를 한국어로, 반대로 한국어를 외국어로, 그리고 외국어를 또 다른 외국어로 이렇게 엄청나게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얘기하면 또 머릿속에서 아 이렇게 써야지 라는 생각이 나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쓰실 수가 있으십니다.